똥이다. 다 필요 없다. 오직 자기가 어떤 것만 전해요? 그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게 뭐예요? 사도 바울이 그 사람은 다른 거 복음 안 전했어요. 내가 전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거 외에는 할 말이 없다고 말씀했어요. 사도 바울이. 그게 복음이에요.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저도 막 혀가 꼬이는데요. 추워서 갑자기 추워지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 계속해서 찬양 듣겠습니다. 아멘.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더부럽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 같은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선교사님 301.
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나 주의 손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경건하게 하시네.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경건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대신 받아 살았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대신 받아 살았네. 굵은 뜻이 부으신 주의 은혜 좋다라.
굵은 뜻이 부으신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없을 날도 멀잖네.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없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죠? 내 영혼이 은혜 입어 중한 집 벗겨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변하도다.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용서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찬양하기를 바라세요. 근데 어떤 분들은 찬양을 듣기 싫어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언젠간 예수님께, 지금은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지만 언젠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정말 하나님 믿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다음 말씀은 영혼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 중에 영혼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욥기 19장 26절, 창세기 2장 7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진 거예요. 우리의 형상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여러분들 대학교 나오고 대학원 나와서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선생님한테 배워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디서 와서 어떻게 태어나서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여러분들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하나님은 분명하고 명확하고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과학도 풀 수 없는, 과학으로도 알 수 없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1400, 1600년 전서부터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너를 만들었다. 내가 너 인간들을 내가 만들었어. 흙으로. 예수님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너를 만들었어. 사람을. 그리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었어. 그래서 사람이 생명이 됐대. 이게 여기에 써있는 하나님 성경 말씀에 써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대학교, 대학원 나와도 안 가르쳐 주죠. 과학으로 진화론, 진화론 하는데 제가 진화론 대해서 책 한 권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어요. 진화론이 뭔지. 하나님은 1400, 1600 전에 이미 정확하게 하나님은 다 말씀하셨어요. 대충 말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어떤 머리로 학자가 연구, 교수가 암만 똑똑하다고 이 하나님 말씀을 능가할 수 있겠어요? 못합니다. 이건 사람의 머리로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러면 미국의 모든 역대 대통령들이 왜 이 성경을 대대손손 자식들한테 가르치겠어요? 그렇죠? 왜 미국의 그 강국이 99%가 예수를 믿겠어요? 걔네는 태어나서부터 성경을 읽어요. 암만 못됐어도, 트럼프가 암만 못됐어도 걔는 성경책을 끼고 다녀요. 자기 손자 자식들한테는 마약하지 마, 술 먹지 마, 담배 피지 마. 그렇지만 너는 최고의 리더가 돼야 돼. 그러기 때문에 너는 성경을 읽어야 돼.
이거를 모르면 너는 최고의 리더가 될 수 없어. 모든 역대 대통령들이 다 하나님 말씀을 그만큼 존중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이스라엘 왜 지금까지 전쟁을 하겠어요? 걔네들이 얼마나 머리가 똑똑한지 압니까? 어? 이스라엘 아예 왜 전쟁을, 하나님 말씀 때문에 전쟁하는 거예요. 미국이 왜 하나님 말씀에 걸걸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면 미국이라도 하나님은 가만히 안 두세요. 한순간에 무너져요. 여러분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에요. 절대 주권자예요. 전능하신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지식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에 대해서 충분히 지식을 가지고 있고 알면은 하나님을 그렇게 망령되게 함부로 조롱은 못해요. 감히 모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이 가늠 자체가 안 되는 거야. 여기 마음속에 아예 없는 거야. 지식이. 누군가를 내가 만약에 내가 사람인데 나를 키워주시고 나를 가르쳐주신, 예를 들어 쉽게 얘기할게요. 김동현이가 UFC에서 잘 나가죠. 종합격투기로. 근데 새카만 후배가 걔가 걔를 UFC 올려놨는데, 고석현을 올려놨는데 걔가 김동현을 욕할 수 있겠어요? 함부로? 이거 되려고 잘리려고? 사람도 하다못해 사제간에 스승간에도 운동하는 가르치는 굉장히 세요. 권위가. 근데 하나님의 권위에 여러분들이 알지도 못하고 도전하는 거예요. 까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여러분들 제발 예수 그리스도 믿고 하나님에 대해서 좀 깊게 함부로 망령되게 부르지 마세요. 하나님을 없다 하지 마세요. 없는지 있는지 여러분들이 모르잖아요. 그렇죠? 죽어본 것도 아니고, 그렇죠? 지금 병든 것도 아니고, 하나님에서 있는지 없는지는 여러분들이 죽어봐야지 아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읽어봐야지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교만하게 하나님 말씀도 모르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분이고 어디서 와서 몇 년 전에 있던 분인지 모르면서 그냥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복음이 뭔지 아세요? 복음이 뭡니까? 한번 물어볼게요. 복음이 뭔지, 전도가 뭔지, 사명이 뭡니까?
모르면서 그냥 함부로 그냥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들. 그죠? 그만큼 공부 많이 했어요? 모르잖아요. 함부로 왜 말을 합니까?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망령되게 부르세요, 여러분들. 그만한 지식을, 지혜를 갖추고 하나님에 대해서 판단하지 마시라고요. 아멘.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충만되지 걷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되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뤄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눈이 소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눈이 소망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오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내 영혼이 그윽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숨겨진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누구랴 안심일세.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인도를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예수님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을 덮으소서. 내가 영원히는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장구인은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나의 지은 그 영과 혼이 내 앞에서 곤비할까 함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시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누가복음 12장 20절 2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 오늘 밤 여러분들 죽어도 천국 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은 뭐라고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보다 똑똑합니까? 대단합니까? 위대합니까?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글로 쓰실 수 있겠어요? 이 머리에서 여러분들이 뭐 서울 법대를 나오든 하버드 대학을 나오든 이런 문장의 이런 문맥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쓸 수 있겠어요? 이건 인간의 머리로는 쓸 수 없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지었대요. 만들었대요. 지금 여기 성경에 써있는 대로 읽어드리는 거예요. 지었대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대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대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전도서 3장 11절이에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영혼 없는 몸은 우리 마음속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래요. 야고보서 2장 26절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내가 하는 얘기 아니잖아요. 저는 멍청해서 우매해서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리니 돌아가나니. 다 흙으로 우리는 돌아간대요. 하나님이. 다 한 곳으로, 어디로? 두 곳으로? 아니에요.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의 혼은, 우리는 영혼육 있잖아요. 혼은 위로 올라간대요. 하늘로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어디로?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라. 너희가 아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여기서 말해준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서. 너희가 죽으면 너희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땅으로 간다는 거예요. 내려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대학교에서 배웠나요? 대학원에서 배웠어요? 서울 법대 교수가 가르쳐줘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그냥 폐 속에 태어나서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들 왜 태어나서 왜 사는지 여러분들 압니까? 그거는 하나님 말씀, 이 성경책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배우지 않으면 몰라요. 저희가 돌로 스테반을 치니 스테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리라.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가운데서 심령으로 낙을 누리게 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는 것이로다. 아멘.
이게 영혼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 인본주의, 내 감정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100% 하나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찾아서 우리 인간 영혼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지 우리들에게. 우리는 흙이에요. 죽으면 우리 혼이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땅으로 내려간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면 그냥 끝인 거예요. 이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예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대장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대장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당할 자 누구랴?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섞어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살아서 그 왕국 영원하리라. 아멘. 아멘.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